우리가 가끔 어린 아이들 데리고 산책을 하거나 시장을 가거나 또 이렇게 어딘가를 가를 때 아이들이 막 서둘러서 지네들 먼저 막 길을 잡아서 가려고 하잖아요. 그럴 때 잘못 들어섰을 때 어떻게 합니까? 뒤에서 따라가면서 얘야야, 그 길이 아니야. 이리 오른쪽으로 가야 돼. 뭐 왼쪽으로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이렇게 말해 주잖아요. 그렇죠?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길을 걸어갈 때 누군가가 뒤에서 함께 하시면서 가까이에서 이리 가면 좋겠다, 이리 가거라, 이렇게 말해 주시는 분이 있을 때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셔요. 욥은 자기 인생이 고난 중에 처했어요. 까닭 모를 고난에 처하여서 힘겨울 때도 하나님에 대한 찬양과 그의 입술로 하나님을 저주하거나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고 묻고 그렇게 구하는 자세를 가졌었어요. 그가 어느 날 찾아온 친구들이 자기가 죄를 지어서 그렇게 고난을 당하는 거라고 말할 때도 그는 낙심하지 아니하면서 그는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고백합니다. 무엇이라고 말하는 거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길을 아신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나를 정금과 같이 나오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자기 가는 길이 지금 잘못 들어선 것처럼 친구들은 말해요. 너 죄 짓는 길로 들어서서 하나님이 너를 심판하는 거야 라고 말할 때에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서 단련시키신 후에 나를 정금과 같이 나오게 하실 것임을 내가 안다. 이러면서 자기의 길을 지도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확신을 고백하게 됩니다. 구약 성경의 또 예언자 중에 가장 유명한 이사야라고 하는 예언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서 30장 21절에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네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이렇게 지시한다는 거예요. 여기 이리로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말한 오른쪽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갈림길에서 우리의 선택을 해야 될 일들 속에 갈등할 자리에 놓였을 때에 어느 방향을, 어떤 것을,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알지 말지 모르고 방황스러울 때에, 그때에 하나님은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마치 지도를 보고 자기가 가야 할 방을 찾게 하는 나침반 같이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행로를 결정할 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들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보는 경험들이 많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매 순간마다 우리는 선택과 결정을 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옳은 것, 최선의 것, 하나님 기뻐하실 것을 찾기란 우리 지식으로 우리 지혜로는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선택해낸 지혜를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 보면 그 속에는 누구에게든지 적용될 수 있는 원칙과 같고 기준과 같은 말씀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도 아무런 감흥이 없고 아무런 깨달음이 없고 어떠한 지혜나 교훈을 얻지 못한다면 성경을 아마도 깊이 알지 못하시거나 형식적으로 읽고 있다는 뜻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또 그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것이기에 성경을 읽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말씀하시고 깨우쳐 주시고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들으며 그 속에서 올바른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원칙과 같고 기준과 같은 그러한 말씀을 음성으로든지 문자로든지 들을 수 있고 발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길 잃지 않고 방황하지 않게 붙잡아 주십니다. 올바른 방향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을 하시는 분이 우리 인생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분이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생들은 어떠한 자리에, 어떠한 유혹과 시험의 자리에서 위험이 오는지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그래서 빛으로서 또 등불로서 역할하시어 분별력을 주신다고 했지 않습니까? 분별함으로써 우리는 옳고 그른 것을 판별할 수 있게 되고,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내가 가야 할 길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기준을 찾게 돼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친근하게 아주 가까이 대할 수 있는 마음의 자세를 가지셔야 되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19편 7절로 8절의 말씀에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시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는도다. 이렇게 노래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기 영혼이 생기를 얻어 소성케 됨을 경험하고 여호와의 말씀 속에서 담긴 교훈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굉장히 기뻐지고 여호와의 계명을 통하여서 그 순결한 계명의 말씀을 통해서 영의 눈이 밝게 뜨여 이런 경험을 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을 다 아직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길을 몰라요. 우리가 아는 거, 확실히 아는 거, 우리가 살아온 길을 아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의 길은 짐작하거나 먼저 사신 분들의 삶을 참고로 조금 느낌으로 알 수 있는 걸 거예요. 그러나 정확하진 않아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지도책으로, 지도로서 지형과 이 지역을 파악하는 거하고 내가 실제로 그 길을 걸어가는 거하고는 달라요. 차이가 있어요. 우리는 지면상으로 평면 지도로 보는 거하고 입체적인 산과 들과 강과 길이 있는 곳을 걷는 거하고는 달라요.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보면 평면 지도와 같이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지도를 잘 보는 군사 지휘관이나 여행자나 항해사 같은 사람들은요, 그 지도만 보고도 그 지형이 어떻게 생긴 줄을 알아요. 여러분, 요즘에 우리는 스마트폰을 가지고 구글 앱, 네이버 앱을 열어서 지도를 볼 수가 있어요. 그 지도가요, 요즘엔 여러분 얼마나 자세히 나오는지 몰라요.
그냥 일반적인 평면 지도로도 보이고요, 입체적으로도 보이게 할 수 있어요. 3D로 보이게 돼요. 그런가 하면 항공사진, 항공에서 찍은 실제 사진을 비행기에서 보듯이 보는 것도 있어요. 그런가 하면 그 지점을 누르고 road view를 누르면 아예 자동차를 타고 가서 보는 것처럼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새 가족들이 등록을 하시면 그 주소를 제가 쳐서 그분이 나를 그 집에 오라 하지 않아도 저는 그 집을 알아. 그 집이 어디 있는지를 알아. 그 집 가는 길이 어디로 가는지 알아요. 그 성도님의 주소를 정확히 넣고 항공사진으로 먼저 봅니다. 아, 이 마을이구나. 그리고 지도책으로 봐서 도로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봐요. 그리고 그 근처 지점에 가서 road view를 다 키면은 실제로 찍은 사진이 보여요. 그렇게 정확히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날 지도는 또 다시 세부 지도를 또 눌러보면요, 지번에 따라서 그 땅 모양까지 보는 지적도까지 볼 수가 있어요. 남의 땅이라도요, 주소만 알면 그 땅 모양이 어떻게 생긴지를 지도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요새 부동산 하는 사람들이 저 전라도 땅도 팔아요. 서울에서 안 가고 어떻게 팔 수 있냐? 바로 그런 지도가 있기 때문에 보고 하는 거예요. 이 땅이 도로가 있는 땅인지 맹지인지 다 볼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각 인생들과 관계 속에서 하신 말씀들이거든요. 그 성경에 기록된 자리에는 어떤 등장 인물이 있어요. 그 인물이 살한 역사적인 상황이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무슨 문제에 걸려 있는지, 무슨 일로 인하여 갈등하고 있는지, 방황하고 있는지가 보여요. 거기에 나를 대입해서 읽으면 내가 그 현장에 있을 때, 내가 그런 상황에 놓일 때 나는 어떻게 할 건가 라는 것을 파악할 수가 있죠. 성경 읽기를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가 하면 여러분, 나의 인생의 문제와 거의 비슷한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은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냈나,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 견디며 이겨냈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 성경은 우리의 인생에 너무나 좋은 지침이 되고 안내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의 인생을 잘 아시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우리는 소홀히 여기지 않고 그 말씀을 마음에 받아 새기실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를 항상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동행하고 계신 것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 곁에 계십니다. 우리가 늘 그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 하나님과 대화하고 그 하나님께 인생길을 안내해 달라고 이렇게 기도할 줄 아는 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시편 25편에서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긴 구절을 읽었지만은 4절, 5절만 꼭 먹으시기 바래요. 4절, 5절 뭐라고 하나 보세요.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이 믿음의 자세가 우리에게도 있어야 돼요. 자기가 인생길을 다 알지 못하고 아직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는 인생길까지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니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내 가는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갈 수 있도록 나에게 주님의 길을 알게 해 주십시오. 나에게 주님의 길을 지도해 주시고 교훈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읽고 넘기는 걸로 의미를 갖지 마시고 그 말씀이 내 삶 속에 안내서처럼, 지침서처럼, 그리고 방향을 알게 하는 나침반처럼 쓰여지도록 말씀을 붙잡고 의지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인간은 자기 가는 길에 있어서 불완전합니다. 실수가 많아요. 생각이 짧고요. 때로는 죄로 인해서 원치 않아도 유혹을 받고요. 길을 잃어버리는 수도 있어요. 그래서 헤매게 되고요. 그래서 후회하는 행동과 말을 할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곁에 계시고 앞에 계시고 우리를 붙잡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사는 사람은 그 순간순간에 혼자 결정하지 않아요. 자기 맘대로 말하거나 맘대로 행동하려 하지 않고 하나님 나를 가르쳐 주세요. 나를 교훈해 주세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게 해 주세요. 기도하게 돼요. <clears throat> 여러분, 다윗이 그랬어요. <clears throat> 오늘 시편 기자도 다윗이에요. 다윗 왕은 그랬습니다.
자기가 왕이라고 독단으로 행동하거나 결정하지 않고요. 자기가 최고 지휘자고 지도자라고 해서 자기 결정이 무조건 옳다고 판단하고 끌고 가지 않고 하나님께 되물었어요. 하나님, 내가 계속해서 여기 있어야 될까요? 아니면 내 나라로 돌아가야 될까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돌아가라. 그는 또 마음에 하나님 돌아가라는 명령을 받고 또 묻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우리나라가 많은 여러 지역이 많은데 내가 어디로 가야 되나요? 헤브론으로 가라. 네 고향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행로를 결정해 주실 때에 그대로 따라갔을 때에 그곳에서 다윗은 왕이 됩니다. 헤브론에 있는 자기 유다 족속들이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다윗이 돌아오자 다윗을 유다의 왕으로 추대하여 세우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사울 왕의 추적을 피해서 이리저리 도망다니던 시절도 있었어요. 그럴 때에 그는 항상 하나님께 제가 이리로 가야 되나요? 저리로 가야 되나요? 올라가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물었습니다. 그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행동하고 있는 장면이 사무엘상 23장 서반부에 보면 잘 기록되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 길을 묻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내 가는 길 내가 다 몰라. 다 몰라요. 그러니 하나님께 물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음의 확신을 가지세요. 어떤 확신을 갖냐? 한번 이렇게 따라서 해보세요. 하나님은 나를 선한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악한 길에 빠지도록 유혹하는 마귀하고는 달라요. 나로 하여금 저주와 파괴가 있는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아니라 복을 받을 수 있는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사랑의 아버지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말씀을 구하고 길을 묻는 자세 속에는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과 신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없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겠습니까? 그 참고하려고 그러나요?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도 온전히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하지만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도 그러한 믿음을 가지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사랑과 거룩함을 우리에게 덧입히셔서 우리로 하여금 선한 길에 가서 살기를 원하시고 복을 받을 수 있는 길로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때로는 구체적인 손길을 펼치셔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환난이 올 때 막아주시고 죄의 유혹이 올 때 끊을 수 있는 힘도 주시고 넘어져서 쓰러질 때에 일으켜 줄 수 있는 도울 자도 보내주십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의 믿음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구별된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죄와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바르고 깨끗하게 살아가도록 그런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군계일학이라는 사자성어를 아실 거예요. 닭무리 속에 학이 있으면 그 학이 아주 빼어나게 보인다는 거예요. 군계, 닭무리 속에 일학, 한 마리의 학이 있으면 닭들이 안 보이고 누가 보여요? 그 학이 보이는 거예요. 왜? 키도 크죠, 잘났죠, 예쁘죠. 네. 물론 닭이 안 예쁘진 않죠. 닭 머리만 보면 안 예뻐, 그죠? 닭대가리가 돼서. 근데 군계일학이라는 표현은요, 우리가 마음에 새겨놓아야 될 사자성어예요. 우리 성도님들은 어디 가든지 군계일학이 되셔야 돼. 믿습니까? 어디든지 직장에서도 하다못해 아파서 병원에 가 누워 있을지라도 군계일학이 되셔야 돼. 구별되셔야 돼. 그래서 사람들이 아, 저 환자, 저분은 뭔가 달라. 저분에게서 뭔가 다른 힘이 느껴져. 다른 품위가 느껴져가 보여야 돼요. 특별히 거룩한 모습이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절망하고 낙담하는 데 있거든요. 그런 병원에나 이런 데 아프고 힘겨운 데는 다 낙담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 속에서 평강을 누리고 기쁨을 말하고 소망을 말할 수 있는 사람, 군계 일학같이 보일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는 이러한 구별된 길로 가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반응하는 자세가 중요해요. 오늘 시편 32편 9절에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이 지식 없는 이 거친 말은요, 못 알아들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재갈을 물린다는 거예요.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를 씌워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그러나 여러분, 지혜로운 성도들은요, 이렇게 재갈을 물려서 끌려오는 자가 되면 안 돼요. 억지로 억지로 하나님을 따라오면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은 믿음을 가진 자가 따는 거예요. 그리고 깨달음이 있어야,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야 그 길에 가는 거예요. 남들이 간다고 그냥 따라가면 안 돼요. 시간 낭비예요. 오늘 우리는 그런 면에서 보면은 어리석은 말이나 노새같이 주인에게 매를 맞거나 아니면 재갈을 입에 물려서 아프게 해야 어쩔 수 없이 끌려오는 것은 어리석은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숙한 자녀로 기르기를 원하셔요. 매일 젖이나 먹이는 어린아이같이 유치한 상태인 거 원치 않으셔요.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의 마음의 고민도 나눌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나눌 수 있는 성숙한 자식과 같은 그런 이 성도들을 길러 세우시길 원하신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멘, 주 여호와 하나님 제가 그리 하겠나이다, 그리 따라 살겠나이다 하며 하나님의 뜻에 응답할 수 있는 태도와 자세는 가지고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게 어리석은, 여기 노새와 말에 비유했지만 짐승에 비유한 거 아닙니까? 이것들은 재갈을 물리고 고삐로 끌고 가야 따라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훈계하시고 보이시고 가르치는 길로 자원하여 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훈계하여 내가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그 길로 가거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또한 오늘 우리가 생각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에게 왜 자꾸 이 말씀을 자꾸 의지하라, 또 그 말씀을 따르라 하겠어요? 그런 사람에겐 따라서 복이 임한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사는 자에겐 하나님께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같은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가뭄이 와도 목마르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다른 데서는 핍절하고 다른 데 있는 생명나무들은 정말 목말라서 말라 죽고 있을 때에도 시냇가에 있는 나무는 가지 무성할 수 있고 열매 풍성히 맺을 수 있고 어느 때고 생명을 유지하며 살 수 있는 힘이 있고요. 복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평안하고 행복하고 형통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거 불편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믿고 따라가면 그대로 되니까 여러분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우리는 요즘에 말입니다, 웬만한 건 다 인터넷으로 구입해서 살아요. 우리가 그거 가서 일일이 뭐 점검하고 사는 거 아니더라고요. 그냥 인터넷에 보이는 대로 주문해 갖고 택배로 배달되면 그거 사용하는데, 사용하는 방법 보니까 거기 설명서가 따라와요. 그러면 그 설명서대로 하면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설명서와 같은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믿어야죠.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으니 내가 살아가는 방법을 거기 써놓으셨으니 그대로 따라 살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나도 교만하여서 내 생각대로 살려 하고 내 욕망을 따라 살려 하고 세상이 말하는 대로 살려고 하니까 너무 많은 실수를 하고 너무 많은 후회를 하고 갈등을 하게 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방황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복된 길로 인도하시고 거룩한 길로 인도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실 것을 확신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를 아시는 분이에요. 나를 너무나도 잘 아시는 분이에요. 나보다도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는 창조자이시고 나는 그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얼마든지 지도하시고 인도하실 능력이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능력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시길 바랍니다. 나를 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삶을 결정할 때 실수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나침반이 있습니다. 저는 가끔 나침반을 가지고 놀 때가 있어요. 뭐 큰 놈이 무슨 다 어른이 무슨 뭐 노냐 그러지만 나침반 가지고 놀면 재미있어요. 네. 제가 어디에 있어도 방향을 잡을 수가 있어요. 제가 어디에 있어도 길을 찾을 수가 있어요. 전 방향 감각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에요. 네. 미국에 처음 갔을 때도 제가 그때는 내비게이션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던 시절에 핸드폰도 없던 시절인데 제가 미국을 다 휘짓고 다녔잖아요. 제가 차를 빌려가지고 목적지 딱 하면 지도책 딱 보여주면 아, 이 지점 알았습니다. 제가 가요. 제 자랑이 아니라 감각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나침반이 있고 요즘같이 내비게이션이 있을 때는 길 잃어볼 일이 별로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인생의 지도책과 나침반으로 여기고 믿고 살아가는 성도는 후회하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인생의 해답을 찾아가시고 지침을 정하여 가시고 방향을 잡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